돈을 넣는 거죠. 천 원이라도 넣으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군대에서 적금한 거를 절대로 안 쓰겠다. 내가 알바를 해가지고서 계속해서 넣겠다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에 나가서 정말 현실은 어렵거든요. 갑자기 목돈을 이렇게 모으려면 요즘에 대출 받기도 힘들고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군대에 있을 때 이자가 또 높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한 한 오십사만 원 받는 사람은 한 사십만 원, 또 어렵더라도 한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정도 한번 적금을 한번 해본다면 아, 여러분들이 전역할 때쯤에는 조금 더 돈을 적금할 수 있게 한다. 그러면서 가자마자 탁 깨가지고서 나 여행 가야지, 이거 해야지 하면서 하고 싶은 거 해버리면 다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거는 놓아두라 이거지. 군대에서 놓아, 모아놓은 것은 계속 쌓아둘 수 있도록 놓아두고, 이것은 나중에 더 큰 일을 위해서 내가 사용해야 되겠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재정관리, 여러분 지금 군대에 있을 때 이 경제관, 재정관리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므로 군대에 있을 때 이렇게 목사님 여러분들에게 말씀한 이거를 한 귀로 한 귀로 흘리지 마시고 오늘 자주 이 손병장을 생각하면서, 아, 이게 군대에 내가 지금까지 적금을 십만 원밖에 못했는데 올려야 되겠다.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올려야 되겠다. 그리고 나는 전역하고 나서 이 돈을 절대 쓰지 않겠다. 그리고 계속해서 거기다 쌓, 쌓아두겠다. 그러면 가급적 부모님이 도와준다면 부모님 도움을 받고 내가 알바를 해서라도, 그래서 별도로 이거는 별도로 이제 비자금같이 잘 놔두고서 쌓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너 여러분, 여러분들이 꼭 필요할 때 이것이 더 긴요하게 써질 수 있는 그런 경제관, 그 다음에 재정관리 잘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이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받은 거, 그 적금한 거 탁 털어버리면 이게 푼돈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받은 거 그냥 마음대로 써버릴 수 있지만, 그러나 이걸 내가 천 원이라도 저축한다. 여러분들 아주 중요합니다. 천 원이 모여보세요. 모여보세요. 그러면 벌써 여러분이 전역할 때 주면 그게 얼마가 되는가. 이제 그걸 알고 여러분 지금 더 군대 있을 때부터, 아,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군대 가서 목사님으로부터 경제관리, 경제관, 재정관리, 이거는 내가 절대로 내가 실천하겠다. 네, 그것을 여러분 실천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전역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 그때 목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 지금까지 실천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경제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재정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분명히 뭔가 다른 사람보다 앞서갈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참 잘 왔다는 거죠. 아멘. 잘 왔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다 같이 시작.
큰 소리로 시작. 이기는 자. 군인은요, 이기는 자 돼야 되죠. 야, 이기는 자, 전쟁만이 아니라 오늘 나와의 싸움에서, 그리고 또한 지금 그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앞으로 싸워야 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이겨야 된다는 거죠. 이기는 자. 근데 보세요. 지금 오늘 계시록에는요, 바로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인데, 이건 어려운 말씀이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어떻게 천국에 가느냐, 어떻게 이기는 자가 되느냐, 누가 지옥에 가느냐, 그런 말씀이 여기 나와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그때 당시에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가 엄청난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고난받고 있습니다. 그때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특별히 저기 신사참배, 일제 강점기 때 신사참배하는 장면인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도미티안 황제를 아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렇게 섬기라고 할 정도로 그러한 핍박이 많은 때지요. 그렇지만 여기 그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핍박을 견디면서 나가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 이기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 나라 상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 때문에 바로 이제 오늘 사도 요한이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보세요. 자, 주목해보고요. 자, 오늘 다 같이 칠 절, 거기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기는 자는 상속, 하나님 나라 상속, 천국에 간다는 말씀이거든요. 천국에 간다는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겨야 되는데 무엇을 이겨야 되는가? 어떤 것을 이겨야 되는가? 그 세 가지가 아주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 이기는 비결, 그 이겨야, 싸워서 이겨야 할 대상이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워야 될 대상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다시 한번요. 온갖 시험, 이렇게 세상에서 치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치는 그 시험, 앞으로도 계속 시험 치리라 그런 시험도 있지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그런 시험들, 또 하나님이 주신 시험들 많이 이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시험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네, 사람한테 당하는 시험, 지휘관한테 당하는 시험, 전우들한테 당하는 시험, 후임한테 당하는 시험, 이런 시험도 많이 있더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시험을 이겨야 된다고, 이겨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자 보세요. 성경에도요, 하나님 주신 시험을 이긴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함께 합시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아들 이삭을 얻었거든요. 몇 세 때요? 백 세 때 아들 이삭을. 그런데요, 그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함께 합시다. 번제로 드리라.
번제로 드려라. 번제가 뭐예요? 태워서, 태워서 그 아들을 태워서 주, 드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이 잔인하다 하시겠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 시험에 통과됐어요. 바로 아들을 번제로 드릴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바로 네 아들을 바치는 것을 보면서 저 뒤에 수풀에 수양이 있으니까 그 양을 잡아다 드려라 그랬거든요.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통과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의 근원, 그 다음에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을 볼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이 주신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위내시경. 자, 목사님이 이 년 전에 위내시경 할 때 그때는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깨끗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번에 위내시경을 했는데 그 식도 쪽에 그 종양, 양, 그 종양이 있어서 이거는 입원해 가지고 시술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직 검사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 이십 일에 입원해 가지고 그 다음에 하루 일박 이일 입원해 가지고 그거 시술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조직 검사를 했는데 그게 암이 아니고 아무 이상이 없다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내시경을 할 때에 의사 선생님이 저에게 한 말씀이 있어요. 만일에 술이나 담배를 피우면 저렇게 위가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 담배나 술이나 이런 걸 먹는 사람은 그 위내시경을 하면은 아주 이게 거기에 모든 이물질, 염증 이런 게 있어서 결국은 그게 암으로 됩니다. 그런 이야기 했거든요. 자, 지금 각종 시험에서 이겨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군대 생활할 때는요, 바로 담배까지 가르쳐서 선임들이 담배 빠따 갖다 놓고 갖다 놓고 담배 피워. 안 핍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뭐라고? 그때부터 이제 한 대씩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담배를 피우게 만들어요. 그럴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말짱한 밖에 나가서는 담배 전혀 안 하던 사람이 군대 갔다 오니까 담배 피지 술 마시지 완전히 타락해가지고 나온 사람이 있거든요. 이렇게 군대는 이와 같이 이런 시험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에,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는데 못 끊어지는. 그 다음에 어떤 성적인 또 그 다음에 동성애, 또 여러 가지 시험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시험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것은 할 수만 있으면 군대에 있을 동안에 담배를 줄여가지고 전역할 때는 꼭 금연하고서 그렇게 전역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